안녕하세요. 가을이 익어가는 9월. 한 주가 익어가는 불금의 아침입니다. 자신의 입에서 나가는 모든 말들이 사람들 가슴에 가슴에 꽃이 되고 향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위로의 말, 사랑의 말, 긍정의 말과 지혜의 말, 이렇게 따뜻한 공감의 말들로 향기가 되어주는 기쁨의 하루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김형길 님입니다. 놀러 오실래요? 날씨가 흐리네요. 혹 시간 있다면 잊고 있던 작은 일들 실행함이 어떨지요? 벌써 입추가 지난지 제법 뛰었어요. 가을 문턱을 받고 계절의 대문을 들어서겠네요. 올 가을엔 이쁜 색깔로 물들어가는 낙엽을 지려봤고저 멀리 보이는 산마루의 고색 창연하게 자리 잡은 기와집. 대청마루 보이죠? 따뜻한 계절을 찾아 이삿짐 사느라 부산한 산새들 지적이고 겨우살이 준비에 바쁜 다람쥐들 도토리 알밤 춥는 주변에 숲속에 키하집 말입니다. 거기 대청마루에 그림자가 좋아하는 호박전에 닭백이 준비해놨답니다. 날씨가 꾸물이 할 때는 언제든지 정든님과 마음 터놓는 친구와 찾아오셔서 닭백이 한잔하세요. 혼자서 오시면 또 어때요? 거기엔 그리움은 그리움대로, 사랑은 사랑대로 내려놓고 사뿐히 돌아갈 가을이 있거든요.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작은 새들 노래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오늘의 노래 아이유가 부릅니다. 가을 아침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눈 비비면 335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욕과를 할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I got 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